뾰로롱 꼬마마녀 12살 남마 마법의 천사 무지개 핀 미소를 당신에게 살짝 뿌려드리겠어요. 신비로 가득 찬 행복의 가게로 오세요. 행복의 가게로 오세요. 무엇을 갖고 싶으세요? 그건 스위트민트지요. 이제 우리 친구 사이 고민이 있으면 숨기지 말아요. 당신의 눈동자만 보면 난 알 수 있어요. 뾰로롱 꼬마 마녀 즐겁게 살아요. 마법의 나라에서 지금 막 나온 오로라를 당신에게로 보내드릴게요.
아우, 심심해. 허브곰은 어디서 뭐하고 계시는 거지? 고모가 빨리 오셔야 놀러 나갈 수 있는데, 그치, 페페? 참. 로라나 폴이라도 오면 좋을 텐데.
민트야!
어? 왜 그래, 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란 말이야. 자, 빨리!
잠깐만, 폴. 금방 올게. 가게 잘 보고 있어.
아니, 무슨 일이야? 아니, 공원에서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은데?
공원 재개발을 반대하는 거라며?
응, 오늘 아침부터 계속 저러고 있다고.
이 공원 주인이 아담스 그룹 회장이래지.
그래, 저기 봐. 저기 서 있는 사람이 그 랄프 아담스야.
잘 들어라. 마지막 충고다. 지금 당장 이 공원에서 나가거라. 그러면은 지금까지의 말썽 없었던 걸로 해주겠다. 그냥 만약 내 말을 듣지 않는다면.
안 들으면요?
에이?
여기는 우리들의 공원이란 말이에요. 어른들 마음대로 없애버리게 가만 놔둘 것 같아요?
이 땅의 주인은 나야. 여기다 빌딩을 짓든 뭐라든 그건 내 마음이란 말이다.
그치만 여긴 그전부터 쭉 우리가 놀던 곳이라고요.
왜 꼭 여기서 놀려는 거냐? 다른 데도 많잖아.
다른 데 어디서요? 찾길에서 놀라고요?
이 말이 안 통하는구만. 좋다. 네가 정 해보겠다면 나도 생각이 있다. 각오하거라.
키토!
키토야!
키토!
누나!
<laughs> 키토, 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공원을 지키려고 하는 거야. 저 사람들이 빌딩을 짓겠다고 공원을 없애려고 한단 말이야.
뭐?
알겠나? 예정대로 작업을 실시한다. 각자 자기 위치로 돌아가라. 현장 감독.
예.
무슨 일이 있어도 공사는 예정대로 진행시켜야 한다. 알겠나?
예. 그렇지만 아이들이...
신경 쓸 것 없다. 저런 쬐끄만 녀석들 하나 어쩌지 못하고.
어제도 보통 때처럼 우리가 여기서 놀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아저씨들이 오시더니 내일부턴 여기다 빌딩을 지어야 하니까 딴 데 가서 놀아 이러는 거야. 아무리 주인이라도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친구들끼리 모여서 공원 없애는 거 반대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응.
근데 원래 이 공원 주인이 랄프란 사람이었니?
모르겠어. 원래 여기 존스 할아버지네 공원이었는데 말이야.
존스 할아버지? 옛날부터 이 근처에 사시던 할아버지인데 사람들이 좀 이상한 할아버지라고 했어.
이 공원에 있는 놀이기구들 그 할아버지가 직접 만드신 거래.
정말? 대단하다. 그럼 그 할아버지께 여쭤보면 되잖아.
재작년에 돌아가셨어.
그래. 키토! 아, 키토 큰일 났어!
어?
벌써 공원을 부수기 시작했어! 뭐?
자, 그만 시작하지.
어제 아이들이 좀 안 됐네요.
할 수 없잖아. 명령인데.
그래, 다 쓸어버려라! 다!
너무한다.
우리 공원을?
시작하자, 키토.
알았어.
아니, 뭘 시작해? 뭘 어떡하려고?
이걸로 한 방씩 먹여줄 거야.
새총으로?
다들 준비됐어?
응.
좋았어. 출발!
이 녀석들 비키지 못해! 어서 비켜!
뭐냐?
이 녀석 거기 서라!
어디 잡아보시지?
거기 서! 거기 서라고! 나 우주다!
저 녀석을, 저 꼬마 녀석을 잡아라! 어서 잡아라!
야, 잘한다. 그렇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뭐? 민트!
민트야!
빠리레렘 뾰롱뾰롱 뾰로롱. 민트 요술알로 변해라. 오늘은 정예사도 배트걸 민트. <laughs> 나 한바탕 하고 올게. 이야, 간다! 못 말려.
에휴, 아무튼 이런 일에 빠지면 민트가 아니지.
빙빙.
야, 이 녀석 거기서!
어디 한번 여기까지 와보시지.
잡히기만 해봐라. 혼쭐을 내줄 테니까.
지금이다!
아이 뭐야? 우와, 그만!
맛 좀 봐라, 맛 좀 봐! 맛 좀 봐라!
제발 그만해! 거기 서라고!
이쪽이라고요? 이쪽이에요!
잘했어. 놓치지 말라고.
어딜 잡아요? 자!
아이고, 예,
잠이나 실컷 주무시라고요?
죄송합니다, 회장님. 꼬마들의 반항이 너무 심해서.
이놈들 이거 정말.
감독님, 점점 더 재미있어지는 것 같은데요?
응? 응?
예,
우와!
이제 아저씨들도 우리랑 같은 편이에요.
<laughs> 이제 우리도 저희들과 같은 편이라고?
<laughs> 그렇군요. <laughs>
이봐, 지금 뭣들 하고 있는 거야? 저 쬐끄만 녀석을 잡아오라니까! 어? 아이고,
새총 맛이 어때요? 이제 항복하시지요?
나더러 항복하라고. 더 이상 못 참는다.
우와!
거기 서라, 꼬마야! 거기서! 야!
어른이 애한테 별로 보기 좋진 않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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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이거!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아, 이 녀석들! 가만두지 않겠다! 가만두지 않겠어! 어? 가만두지 않아!
아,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몰라도.
우리가 이긴 거라고?
이겼어! 우와, 이겼다!
야야야야야!
캐터!
야, 이겼어! 우리가 모두 쫓아버렸단 말이야.
<laughs> 잘했어, 캐터.
<laughs> 야, 이 녀석 봐라. 다시 봐야겠는데. <laughs>
좋았어. 다 함께 구호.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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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민트, 알아냈어.
정말?
세상에, 랄프라는 사람이 바로 존스 할아버지 손자래.
뭐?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유언으로 이 공원을 랄프에게 물려주셨다는 거야.
말도 안 돼. 난 믿을 수가 없어. 그런 나쁜 사람이 존스 할아버지 손자라니.
목마가 다 망가졌어. 공원처럼.
이젠 다 틀린 거야.
아니야. 아직 늦지 않았어. 우리 힘으로 이 공원을 옛날처럼 아름답게 만드는 거야. 아니, 더 아름답게. 우리가 하면 된다고.
설마.
민트 말이 맞아. 우리가 하는 거야. 이 공원을 만들어준 존스 할아버지를 위해서 말이야.
그래, 우리가 지켜야만 돼.
뭐라고? 상대가 아이들이라서 곤란합니다라고? 경찰이 이런 것도 해결 못하면서 뭐하러 있는 거야? 어? 뭐? 좋아. 당신들한테 더 이상 부탁하지 않겠어. 지금 현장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나?
아, 네, 아직
아무래도
도대체가 하나같이 현장 감독을 당장 불러! 지금 당장!
아, 네, 네.
멍청한 것들 당장
아, 예, 예.
불러 어서! 불러!
좋아, 통과!
아까부터 계속 뭘 들여가는데 지네들끼리 공원을 다시 꾸미겠다는 걸까요?
자, 이쪽으로!
좋아. 빙빙빙!
감독님!
응?
회장님이 찾으신답니다.
아무래도 자네는 이번 공사의 중요성을 잘 모르는 것 같더구만.
아닙니다, 회장님.
아니야, 모르고 있어. 그 자리에 빌딩이 들어선다면 그걸 발판으로 해서 마을 전체가 활기를 띠게 될 걸세. 그런 좋은 일이 또 어디 있겠나? 응? 안 그런가? 애초에 공원 따위가 그렇게 넓은 땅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일이야.
말씀 도중에 죄송합니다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회장님 말씀대로 마을의 발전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은 아이들이 씩씩하고 건강하게 뛰어놀며 튼튼히 자라나는 것도 못지않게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돌아가신 존스 씨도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 공원을 만든 것 아니겠습니까?
그만! 그럼 내 생각 틀렸다는 건가? 어? 그래, 이제 너까지 그런 꼬마 녀석한테 넘어가서 날 훈계하려더라!
어?
어? 웬 비지?
키토, 얼른 들어와. 감기 걸려.
금방 갈게. 치, 할 수 없구나. 이렇게 많이 와서야.
어? 민트!
이번엔 사람들이 동정심에 호소하겠다는 거냐? 그 쬐끄만 머리 굴리느라 무지하게 애쓰는구나.
여긴 우리들의 공원이에요. 우리가 우리 손으로 고치는 게 뭐가 잘못됐어요?
아, 그렇게 으르렁 대지 마라. 오늘은 저 싸우러 온 게 아니라 협상하러 온 거다. 서로를 위해서 말이야.
협상이요?
그래, 다시 말하자면은 너희들을 위해서 새로운 공원을 지어주겠다는 거야.
공원을요?
그렇지. 그렇게 되면 난 여기에 빌딩을 질 수 있으니까 좋고 너희들도 놀 수 있는 것이 생기니까 서로 좋은 거겠지. 그렇지?
거짓말하지 마세요! 누가 그런 말에 속을 줄 알아요? 새로 공원을 지어준다고요? 하, 그런 생각을 존스 할아버지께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나한테 이 땅을 물려준 게 바로 그 존스 할아버지란 말이야.
그렇다고 마음대로 빌딩을 지어요? 마음대로 공원을 없애버리느냐고요?
닥치지 못해! 얌전히 내 말을 잘 들어라. 어차피 내일은 다시 공사가 시작될 거다. 오늘처럼 또 말썽을 부리면 아이라고 해서 봐주는 일은 없어. 괜히 겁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야. 난 한다면 한다. 잘 생각하거라.
아, 회장님, 회장님, 우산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자, 여기 있다.
아, 감사합니다, 허브 아줌마.
너희들이 고생이 많구나.
<laughs> 다들 힘들게 버티고 있으니까 이렇게라도 도와야 되잖아요. 하지만
다 들었다. 내일은 좀 시끄러워진다지?
네.
그렇게 걱정이 되면 목마한테라도 한번 물어보는 게 어떨까?
목마한테요? 돌아가겠다고?
응.
나도 엄마가 걱정하셔서 미안해, 키토.
가! 다 가버리라고!
키토!
미안해.
어?
너희들 집에 돌아가니?
네, 이래봤자 아무 소용도 없잖아요.
그래.
목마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지금까지 이렇게 힘들게 버텨왔는데. 목마야, 제발 대답 좀 해줘. 목마야, 제발 도와줘. 응? 빠리에레렘, 뾰롱뾰롱 뾰로롱. 민트 요술봉으로 변해라. 야!
랄프는 어릴 때 자주 이 공원에 놀러 오곤 했었단다.
어?
존스 할아버지가 데리고 오곤 하셨지. 내 등 위에서 올라타고 놀곤 했었는데 다 잊어버리고 있는 것 같아. 랄프는 나한테 맡겨주지 않겠니? 틀림없이 내가 설득해낼 테니까.
정말이니, 목마야?
그럼 물론이지.
목마야, 잘 부탁한다.
뭐냐 이거?
<laughs> 하나도 안 변했구나, 꼬마 랄프.
꼬마 랄프라고?
<laughs> 왜 꾸민 것 같니, 꼬마 랄프? 존스 할아버지는 늘 그렇게 부르곤 하셨지.
할아버지? 그래, 그랬었지. 어릴 적에는. 어?
그래, 자넨 할아버지께 놀러오면 늘 그 공원에 가서 내 등에 타고 즐거워하곤 했었지. 할아버지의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말이야. 자, 봐.
그래. 놀러 갈 때마다 공원에 늘 새로운 놀이기구가 늘어 있었어.
자네를 위해서, 그리고 공원에서 노는 아이들을 위해서 할아버지가 최선을 다해 만드신 것들이야. 그렇게 존스 할아버지의 추억이 많이 남아있는 공원을 정말로 부술 생각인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뭐야?
무슨 일이지?
키토!
너무해, 이렇게 몰래.
안 돼! 그만두라고요!
잠깐만, 저길 봐라. 어? 그리 큰 힘은 아니지만은 우리도 너희를 돕고 싶구나.
아저씨, 고마워요.
어?
부수기만 해봐.
아, 가만. 내게 맡겨라. 책임자로서 회장님 명령을 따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들도 아이들의 입장에서 이런 공원이 꼭 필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만 됐네.
뭐예요?
그동안 내가 잘못했다. 네 말이 맞았어. 이 공원은 아이들을 위해서 꼭 있어야 하는 거였어.
그렇다면?
그래, 빌딩은 안 짓겠다. 모두 함께 원래대로 아름다운 공원을 만들자꾸나.
와, 성공이다! 성공이야!
회장님.
<laughs>
해냈구나, 키토!
누나! 어? 고맙다, 목마야.
마을의 왈가당 미나의 아빠는 선장님이야. 항해에서 돌아올 때까지 멋진 레이디가 되기로 약속했다고 해. 미나는 남자애 같은데 괜찮을까? 15화 약속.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뾰로롱 꼬마마녀 12살 남마 마법의 천사 무지개 빛 미소를 당신에게 살짝 뿌려드리겠어요. 신비로 가득 찬 행복의 가게로 오세요. 행복의 가게로 오세요. 무엇을 갖고 싶으세요? 그건 스위트민트지요. 이제 우리 친구 사이 고민이 있으면 숨기지 말아요. 당신의.